한 번의 가상체험이 기업과 개인의 삶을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사고 현장 체험으로 산업안전을 획기적으로 향상시킬 브이알, 에이알 체험 교육. 그 중심에 가상현실, 증강현실 콘텐츠 개발업체 노바테크가 있습니다. 산업 현장을 가장 잘 이해하는 디자이너와 산업 현장의 위험성을 누구보다 세밀하게 파악하고 있는 엔지니어가 참여해 현장 그대로를 옮겨놓은 체험은 사고 없는 공포와 고통 없는 죽음의 간접 체험으로 강렬하고 직접적인 안전교육이 됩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전국 곳곳에서 안전교육에 사용되는 완성도 높은 노바테크의 브이알, 에이알 안전교육 컨텐츠. 노바테크 브이알, 에이알 콘텐츠 제작 실적.
산업안전은 기업의 경쟁력이고 개인 안전은 삶의 경쟁력입니다. 한 번의 가상체험이 기업과 삶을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산업의 특성과 현장의 상황을 생동감 있게 살려낸 현장 맞춤형 브이알, 에이알 콘텐츠로 언제든 투입 가능한 분야별, 상황별 다수의 콘텐츠 보유. 기업의 즉각적인 요구를 정확하게 반영해 업그레이드된 콘텐츠 주문 제작이 가능합니다. 출장 교육 서비스, 찾아가는 안전교육, 브이알 모바일 아카데미. 안전의 사각지대 없는 산업 현장을 위해 필요한 곳, 필요한 시간에 언제든 현장으로 출동합니다. 기업의 부담은 줄이고 안전의 효율성은 높인 찾아가는 브이알 모바일 아카데미는 기동성 있게 안전을 배달합니다.
실습장을 이렇게 현장과 동일하게 구성하기는 어려운 부분들이 있는데 브이알 컨텐츠 교육을 통해서 보다 현장감 있는 그런 교육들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브이알, 에이알 안전교육, 브이알, 에이알 기술훈련, 브이알, 에이알 전자매뉴얼, 브이알 시뮬레이터, 쓰리디 관제 시스템까지 브이알, 에이알 및 쓰리디 관제 선도기업 노바테크가 있습니다. 높은 현실감과 몰입감으로 최고의 효과를 얻는 브이알, 에이알 교육 시스템. 우리 모두를 위한 최선의 안전교육. 안전하며 효과적인 기술교육. 저렴하고 더욱 유용한 브이알, 에이알 매뉴얼. 삼 차원으로 실제와 연동되는 쓰리디 통합관제.
이제 VR, 에이알은 선택이 아닌 필수. 어떤 교육 훈련에도 최고의 효과를 보장합니다. 여러분의 안전과 성공을 위하여 노바테크의 VR, AR 콘텐츠가 지금 바로 그곳으로 출발합니다.